안녕하십니까, 정태곤 강사입니다. 이제 전환금융상품 평가 이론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강의로 옵션의 개념입니다. 우리는 전환금융상품 평가를 티에프 모델을 가지고 하게 되는데, 이 티에프 모델은 옵션 평가 모형에 약간의 변형을 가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옵션에 대해 이해하고 옵션 평가 모형을 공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 강의 학습 목표는 옵션의 기초 개념과 옵션 가격의 결정 요인을 이해하고 내재 가치와 시간 가치에 대해서 학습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옵션의 개념, 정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옵션은 미리 정해진 가격으로, 행사 가격으로, 정해진 기간 동안, 행사 기간 동안 특정 자산을 사거나 팔 수 있는 권리로 정의됩니다. 이 옵션의 개념 정의에 대해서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옵션의 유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앞에서 특정 자산을 살 수 있는 권리, 특정 자산을 팔 수 있는 권리를 옵션이라고 했습니다. 이때 살 수 있는 권리를 콜 옵션이라 하고 특정 자산을 팔 수 있는 권리를 풋 옵션이라고 합니다. 옵션의 유형과 관련하여 행사할 수 있는 기간에 대한 관점에서 아메리칸 옵션과 유러피안 옵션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아메리칸 옵션은 행사기간 내에는 언제든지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것을 말하며, 반대로 유러피안 옵션은 옵션 만기 시점에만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옵션의 만기가 삼 년이라고 할 때 발행 시점부터 삼 년까지의 기간 중에 언제든지 행사할 수 있는 옵션을 아메리칸 옵션이라 하고, 거기에 반해서 삼 년 후 만기 시점, 그 시점에만 행사할 수 있는 것을 유러피안 옵션이라고 합니다. 옵션 가격, 옵션 프리미엄이라고도 하는데 알아보겠습니다. 옵션 가격은 옵션 매입자가 옵션 매도자에게 지불하는 권리에 대한 대가입니다. 옵션이라는 그 상품에 대한 가격이 되는 것이죠. 옵션은 그 옵션을 보유한 자, 즉 투자한 자에게 유리한 권리를 제공합니다. 옵션의 권리는 선택권의 모양을 띠고 있어 다시 말해 행사할 수도 있고 행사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좋은 유리한 권리를 가지려면 가격을 지불해야 하는 것이고, 이 가격을 옵션 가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옵션 가격은 옵션 매입자, 즉 투자자가 옵션 매도자, 즉 발행자에게 지불을 하는 것입니다.
옵션 가격 결정 요인에 대해 한번 보겠습니다. 옵션 가격이 어떤 요인에 의해 결정되느냐에 대한 것입니다. 옵션을 특정 자산을, 기초자산을 정해진 가격으로, 행사 가격으로 만기까지의 기간 중에 혹은 만기 시점에 사거나 팔 수 있는 권리로 정의했었죠. 그런데 정의를 구성하는 기초자산의 가격, 그리고 행사 가격, 그리고 만기는 모두 옵션 가격을 결정하는 요소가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표시된 것, 옵션 가격을 결정하는데 실제로는 가장 중요한 요소인 가격 변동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기초자산의 가격이 미래에 거의 변동되지 않는다면 그 옵션의 가치는 아마 작을 것입니다. 반대로 가격 변동성이 커서 가격이 많이 변동될 수 있다고 한다면 옵션이 행사될 수 있는 가능성 내지는 옵션 행사 시 얻는 이익 금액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변동성은 옵션 가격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옵션으로 얻을 수 있는 이익은 미래의 것이기 때문에 미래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로 옵션 가격이 결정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적용되는 할인율이 무위험이자율입니다. 그래서 무위험이자율도 옵션 가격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됩니다. 만기 시점의 옵션 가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콜옵션의 만기 시점 가치는 기초자산의 가격에서 행사 가격을 뺀 값으로 결정됩니다. 예로 만기 시점의 기초자산 가치가 만 천 원이다. 그런데 행사 가격은 만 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만 천 원에 해당하는 자산을 만 원으로 살 수 있는 것이죠. 이 경우 콜옵션이 행사가 될 것입니다. 여기서 행사가 된다는 것은 기초자산을 옵션 계약을 통해서 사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만 천 원에 해당하는 자산을 만 원으로 싸게 사면서 얻는 이익, 만 천 원 빼기 만 원으로 계산한 천 원의 이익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기초자산 가치가 행사가격보다 낮으면 어떻게 될까요? 행사가격은 만 원인 동일 조건인데 기초자산이 만 천 원이 아닌 구천 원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구천 원 빼기 만 원 해서 마이너스 천 원으로 결정되게 될까요? 답은 아닙니다. 콜옵션은 반드시 사야 하는 계약이 아니라 살 수 있는 권리에 해당하기 때문에, 즉 선택권이기 때문에 불리한 조건에서는 행사를 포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옵션의 가치는 마이너스가 될 수 없다는 뜻이고, 만기 시점의 가치는 기초자산 가격에서 행사 가격을 뺀 값과 영, 제로 중에서 큰 금액으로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만기 시점의 풋옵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콜옵션과 반대로 행사 가격에서 기초자산의 가격을 뺀 값으로 결정됩니다. 예로 만기 시점의 기초자산 가치가 구천 원이다. 그런데 행사 가격은 만 원이라고 가정하면 구천 원에 해당하는 자산을 만 원이라는 높은 가격으로 팔 수 있게 되며 이때 만 원 빼기 구천 원에서 천 원의 이익이 생길 것입니다. 반대로 기초자산의 가치가 만 천 원이라면 이때는 만 천 원에 해당하는 자산을 사전에 정해진 만 원의 행사가격으로 팔지 않기 때문에 이익이 영이 됩니다. 결국 만기 시점의 가치는 행사 가격에서 기초자산 가격을 뺀 값과 영 중에서 큰 금액으로 결정이 됩니다. 옵션 가치는 내재 가치와 시간 가치의 합으로 구성되는 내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내재 가치는 특정 시점에서 옵션을 행사함으로 얻는 이익을 말합니다. 콜옵션은 기초자산 가격 빼기 행사 가격으로, 풋옵션은 행사 가격 빼기 기초자산 가격으로 결정됩니다. 이때 내재 가치는 항상 영 이상으로 결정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옵션은 권리이기 때문에 그 값이 마이너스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옵션의 가치는 대부분 내재 가치보다 큰 값으로 결정됩니다. 이는 특정 시점에 결정되는 내재 가치 이상으로 미래의 옵션 행사로 인한 이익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미래의 자산 가격의 변동은 현재 내재 가치 외에 추가적인 플러스 알파의 가치를 가지게 하는 것입니다. 이때 플러스 알파에 해당하는 가치가 시간 가치입니다. 시간 가치는 심지어 내재 가치가 영인 경우에도 그 금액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미래 기초자산 가격 변동으로 이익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옵션의 가치는 내재 가치와 시간 가치의 합으로 결정되는 것입니다. 옵션 내재 가치와 관련해서 파생되는 개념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옵션을 행사할 때 그 행사로 인한 이익이 있는 상태를 내가격 상태라고 합니다. 예로 콜옵션의 경우 기초자산 가격이 행사 가격을 초과하는 경우일 것이고, 풋옵션이라면 반대의 경우가 내가격 상태가 될 것입니다. 이와 달리 옵션 행사로 인한 이익이 없을 때를 외가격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옵션 행사를 할 때와 행사하지 않을 때의 이익이 같은 상황, 즉 옵션 행사로 인한 이익이 영, 제로인 상황을 등가격 상태라고 합니다. 콜옵션이나 풋옵션이나 기초자산 가격과 행사 가격이 같을 때에는 등가격 상태가 됩니다.